오늘 읽은 역대하 2장은 이제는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는 일에 있어서 성전 건축에 필요한 자재들을 준비하는 과정과 그리고 성전 건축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사람들을 모집하는 내용이 오늘 역대하 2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역대하 2장의 전체적인 내용은 다윗과 후람 왕의 두로왕 후람의 그 서신 내용이 오늘 2장에 기록되어 있는데 전체적인 내용은 총 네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1절과 2절은 성전 건축에 필요한 일꾼에 관한 내용이 있고 3절부터 10절은 솔로몬이 두로왕 후람에게 보내는 서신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1절과 16절에서는 그 솔로몬의 서신에 대한 두로왕 후람의 답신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고 17절에서 18절은 1절과 2절의 어떤 반복적인 내용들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좀 눈여겨 보여지는 것은 무엇이냐면 솔로몬의 서신에서 발견되어지게 되는 것이지요. 솔로몬이 두로왕 후람에게 편지를 보낸 내용이 주된 내용이 뭐냐면 성전을 건축하는 데 있어서 자재와 그리고 기술자를 보내달라는 거예요. 그 기술자를 어떤 사람을 보내달라고 요청하고 있냐면 그 금, 은, 동, 철과 그리고 실로 직조하는 일과 아로 새길 줄 아는 기술자를 보내달라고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전에 필요한 백향목, 잣나무, 그리고 백단목을 보내고 그것을 요청하고 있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발견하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또 그 메시지를 살펴보면 솔로몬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기술자를 요청하고 그 기술자를 찾았다라는 것이지요. 역대하 1장 10절에 보면 솔로몬이 그 지혜와 지식을 하나님 앞에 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솔로몬이 구한 지혜와 지식을 하나님께서 주시지요. 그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지식의 그 내용이 2장에 어떻게 기록되어 있냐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사람을 모집하고 필요한 사람을 또 요청하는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지식에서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은 하나님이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하나의 업적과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 앞에 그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 필요한 사람을 이제는 두로왕의 두로왕 후람에게 그 사람들을 찾고 필요한 사람을 요청하는 것, 이것 또한 하나님의 사람에게 필요한 지혜이고 지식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땅에 살아갈 때 이와 같은 지혜와 지식이 우리에게 필요해요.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이 함께 어울려 살아가는 것이 지금의 세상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발견하는 것은 솔로몬은 그가 필요한 사람을 요청했다라는 것이죠. 어떤 기준에서 요청한 거예요? 실력이요. 솔로몬이 필요한 사람은 정확했습니다. 성전을 짓는 데 있어서 기술자가 필요했어요. 아로 새길 줄 아는 것과 그리고 금과 은과 동과 철을 자유롭게 제작하고 만들 수 있는, 그리고 아로 새길 줄 아는 사람, 그러한 기술자가 필요했던 거예요. 그 기술자가 유다 안에는, 예루살렘 안에는 없었기 때문에 두로왕 시돈에게 요청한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의 사람 솔로몬이 지혜와 지식에서 비롯됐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도움을 요청할 때 그 필요에 따라서 적절한 사람을 만나는 것, 그리고 그 필요에 따라서 적절한 사람을 선택하고 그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 이것 또한 하나님의 지식과 지혜에 겸비한 사람의 필수 요건이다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 도움이 필요할 때 도움을 요청하는 것, 그리고 그것에 대한 정당한 대가를 치르고 정당하게 요구하는 것, 그것 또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필요한 지혜이고 지식이다라는 것이지요. 그것이 우리의 이익을 위해서 어떤 계산적인 부분에서 접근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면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살아가면서 누구에게 도움을 받는 것, 그건 부끄러운 일이 아니에요. 우리가 교회 어르신들, 좀 나이가 많으신 어르신들은 굉장히 뵐 때마다 굉장히 많이 미안해 하시는 그런 마음을 좀 발견하게 되어져요. 근데 어느 정도, 그러나 그것이 도움 받는 것이 부끄러운 일은 아니에요. 누군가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은 내가 약하기 때문에, 부족하기 때문에 도움을 요청한다? 그렇게 접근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삶 가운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이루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안에, 우리의 삶 안에, 직장 안에, 사업장 안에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때로는 도움을 필요할 때 도움을 요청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도움을 요청하는 필요 적절한 사람을 선택하고 만나는 것, 그거 하나님이 보내주시고 만나게 해주시고 선택할 수 있는 지혜와 지식을 하나님이 주실 때 그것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병원에 갈 때도, 우리가 의사 선생님들을 만날 때도 다 조사해 보지 않습니까? 조사해 봐요. 어떤 병원이 잘하는지, 어떤 의사 선생님이 이 분야에 내가 필요한 부분에서 가장 적절하게 그것을 관리해주고 진단해 줄 수 있는지 그걸 다 알아보잖아요. 그것 또한 지식과 지혜가 필요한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과 지혜가 부족하기 때문에 주위 사람들을 통해서 나에게 가장 적절한 어떤 병원도 안내받을 수 있는 것, 그것 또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지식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역대하 2장에서 발견할 수 있는 솔로몬의 지혜와 지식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함에 있어서 필요한 사람들을 요청했다라는 거예요. 유다와 예루살렘에 없기 때문에 두로왕 시돈 후람에게 요청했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솔로몬에게 있어서 지혜와 지식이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지식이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이 하나님 솔로몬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이 우리에게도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떤 거요? 나에게 필요한 것을 채울 수 있는, 도울 수 있는 동역자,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적절한 도우미, 적절한 동역자, 함께 일할 수 있는 동역자, 그 사람들을 만나게 하시는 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나에게 좀 필요한 것을 필요 적절하게 채워줄 수 있는 것, 어떠한 계산적인 만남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만남을 이루시고 그 만남을 통해서 나의 부족함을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풍성한 삶을 살 수 있게 하는 것, 그것 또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지식과 지혜다라는 것이죠. 조금 더 나가서 살펴보면 솔로몬이 후람에게, 두로왕 후람에게 기술자를 요청해요. 그 기술자가 몇 명이에요? 한 명이에요. 그 한 명이 어떤 일을 합니까? 성전 전체의 모든 아로새기는 일과 금과 은과 동과 철로 제조하는 일을 감독하게 해요. 다시 말해서 일꾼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럼 일꾼은 어떻게 발생합니까? 어떻게 생겨요? 하루아침에 뚝딱 생겨요? 안 그래요. 시간과 투자와 노력이 필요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꾼은 우리가 세워나가야 돼요. 일꾼은 우리가 계획해서 투자하고 훈련시키고 세워야 돼요. 그 일꾼, 잘 세워진 일꾼은 우리가 표현하는 말로 일당백 역할을 한다라는 것이죠. 저희 개인적인 자랑을 좀 하겠습니다. 제가 제일소망교회 와서 교회 그 영상적인 일을 좀 맡아서 많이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이게 제가 생각해 보니까 언제부터 시작됐는가 생각해 보니까요, 제가 전도사 때부터 그랬던 것 같아요. 신대원 다닐 때. 그러니까 따져 보니까요, 한 20년 된 것 같아요. 제가 신대원을 2000년도에 졸업했으니까 그 전부터거든요. 그러니까 20년이 넘었네요.
그러고 보니까 예. <laughs> 그때 중고등부 사역을 하면서 한때 유행했던 게 있었어요. 뭐냐면 광고 패러디를 해서 교회 광고 홍보, 수련회 홍보도 하고 예전에 문화개밤 할 때 막 그런 거 있었잖아요. 그런 거 할 때 광고 패러디를 해가지고 만드는 그런 영상 작업들이 한때 유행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게 하고 싶었어요. 하고 싶어서 좀 기술이 있고 할 줄 아는 분들, 청년들이 이렇게 요청을 하고 부탁을 해봤는데요. 원하는 만큼 그런 데이터, 그 자료가 결과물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제가 하기 시작했어요. 누구에게 부탁하고 좀 마음에 안 들으니까 또 부탁하고 부탁하는 일이 번거로워서 그냥 제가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우리 교회 제일소망교회 오기 전에 있던 교회에서 그 교회는 매주 영상 광고를 찍었거든요. 그러니까 토요일 날 찍어서 영상 광고를 찍고 그거를 편집해서 주일날 예배 시간에 영상 광고 아나운서 해서 자료 이거를 8년을 했어요. 그랬더니 얼마나 많은 기술력이 쌓였겠습니까? 이거를 제일소망교회에 와서 다 풀어놓기 시작한 거지요. 저는 기술자예요. <laughs> 그 기술을 때에 따라서 20여 년의 저 전공이 아니고 그냥 필요해서 관심 있고 필요해서 하다 보니까 그것이 어느 순간에 하나님 앞에 쓰임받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기술자는 하루아침에 나오는 게 아니에요. 20년 넘게 그렇게 필요에 의해서 쌓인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하나님의 일꾼을 훈련시키고 투자하는 것, 지금 우리가 해야 될 일이죠. 또한 지금 우리가 살아가면서 도움이 필요하면 도움을 받아야 돼요. 도움 받는 거 부끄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런데 나에게 필요 적절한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도움 받는 것, 뭐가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 주시는 지혜와 지식이 필요하고요. 하나님이 거기에 필요한 적절한 사람을 보내주셔야지 그게 가능하고요. 그에 따른 적절한 사람이 또한 나에게 눈에 띄고 발견되어지고 만남이 이루어지고 관계가 형성되어지는 거예요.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업하시는 성도님들, 사람 쓰는 게 진짜 힘들지요. 사람 쓰는 게 너무 힘들고 또한 거기에 적절한 사람을 만나는 것 또한 힘들어요. 그리고 어느 정도 좀 사람을 키웠다 싶으면 또 사람들이 떠나게 되는 일들이 발생하게 되잖아요. 그만큼 사람과의 관계, 만나는 것, 그 사람과 나와 함께 동역하는 것, 함께 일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과 하나님의 섭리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것이 역대하 2장에서 솔로몬의 지혜와 지식 여기서 발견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나에게 이런 일이 필요하다. 그런 적절한 사람을 나에게 보내달라. 내가 그에 따른 온전한 대가를 보상을 하겠다. 그리고 그 관계 가운데 두로왕 후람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사람을 보내주잖아요.
이방 사람이에요. 그리고 오늘 본문 18절, 17절, 18절에 보면 이스라엘 안에 있었던 유다와 예루살렘에 있었던 이방인들과 함께 일하잖아요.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만 모아가지고 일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이에요. 그 가운데서 그들과 함께 일하면서 어떤 결과와 어떤 일을 이뤄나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한 은혜를 풍성히 누릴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오늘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 솔로몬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전을 이루어나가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두로왕 후람에게 서신을 보내서 필요한 기술자와 자재들을 요청했던 솔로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 많은 도움이 필요할 때가 있고 또한 하나님 필요 적절한 사람들과의 관계와 함께 동역해야 되는 일들과 함께 일해야 되는 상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솔로몬에게 주셨던 지혜와 지식을 우리에게도 허락하여 주셔서 때에 따른 함께 일할 수 있는 좋은 사람들과 함께 일할 수 있는 좋은 동역자들과 하나님 우리의 삶에 도움이 필요한 모든 곳에 하나님 필요 적절한 사람들과의 관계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만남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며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짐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마다 하나님 또한 응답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고3 수험생들 하나님 기억하여 주셔서 수능 얼마 안 앞두고 수능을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 고3 수험생들 컨디션 조절 잘하게 하여 주시고 육체적인 연약함 없게 하여 주시고 또한 정신적으로 심리적으로 어려움 당하지 아니하고 안정하게 하여 주시고 집중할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